행운은 내네 것이오 6시 음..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있구만 패멀, 저지요. 네, 저뭐 그런 거 같아요. 에콜 좀 죽여주고, 에콜 잡고, 디토로 해골 죽이게더 좋은 거 같아요. 요즘은 땅두 개씩 많이 사갖고 오니까. 패멀이 뭐 약간 눈치 싸움이에요. 패멀할 거라고 생각하면은 나이트 헬프도 에 애초에 그냥 위스막세 3개씩 갖다 놓고, 패멀 그렇게 좀 맞춤을 하는 게 좋긴 좋죠. 상대 종족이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어, 품은 오크만 안 나오면 될것 같아요. 오크가 좀 빡세고 나머지는 어떻게든 메꿀 수 있어. 어떻게 잘하면 메꿀 수 있어요. 오크는 조금 힘들어요. 기본적으로 실력 차이가 난다고 해도 약간 조금 빡세고, 어, 근데 그... 그렇다면은 다시 여기를 좀 봐줘야 돼요. 제 생각에는 패멀 가능성 높아요. 아주 높아! 힐 빙그르르 돌려주시고 이정도 갔을 때 쳐주면 빨리와 이거 찍고 잔게 나아요 사냥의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시야 잘못 안보이는 것 같다 역시나 아 멀티 존 고만 해라. 한번 뛰어줘야 돼요 함부로 못 먹게 한번 띄워줘야 돼요 아직 건물 안 지었잖아요? 기회입니다 기회 구클러 딱 나왔으면 강제로 그냥 까버리면 되는데 조금 아쉽게 그건 안 나왔으니까 뭐 그러려니 하고 나 저는 패스트 키메라가 목표이기 때문에 키메라 딱 나오면 그냥 여기 블랙 까버릴 거예요 이거 중요하지 않아요 We must act, leaving 어, 어, 이거 엠싱공 해도 돼요? 얘만 문제야 얘만 I am 이거 주면 되죠 살려면 이거 보죠 아이템 다 확인했죠? <laughs> 이거 사러 가야되는데 어떻게 사러 가? 내가 보고있는데 아, 절로 가는 방법이 확 <목막> 나왔죠

이제 적당한 타임 c t 한번 줄만하죠. 멀티 살짝 내주고. is a very good t h i 그 g 그 o u are l e a d i n 완벽해요. 나공 이업, 공이업에 품은 오 레벨. 트루샷 삼 스킬 딱 찍어주고, 그냥 그냥 파워풀 키메라로 그냥 박살을 그냥. 어클, 아야 어클 좀 나오지. 네, 지금 템 구린 거 괜찮아요. 좀 이따가 4강 전때 템이 좋은 템이 나올 거거든요. 아, 만사 오케이. 지금 그냥 푸탱링만 나와도 상관없어요, 사실. 왜냐면 이맵은 안좋으면 사면 그만이야. 4강 칼라풀. 아, 템이런거 나오지 마라 뭐하이거냐 아이템 n 라 build them. We are p o <목> 공 3업 각도 나온다, 이거 벌써 공기업 눌렀고요 80 인구수까지 할수 있겠다 일루전 아. 일루전이 나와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쉐도우님 지금 상황 좋아요 거의 다 왔습니다. 찐 <뽀러> 산개. 그렇지. 척하면 척이지요. 저 이로 왔다가 들어와라. 에헤헤. 오. 지은김에 그냥 짓 도록 할게요. 아, 어따 지어야 몰래 지을수있 냐? 이거 지을 데가 없 네. 아, 몰래 지을 곳이 없어. 진짜 대놓고 지어야 되 겠다. Prepare to be moonstruck. We must act. Onward. Upgrade finished. Trust in my plan. For the act. Strike. We must act. We are poised to strike. We are still as I can. I vigilant. 업그레이드 두 배로 돌리려고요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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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 까자 핀드일지 뭐 가구일지 모르지만 아이씨 오겠는데 We are o i s e d t strike. Onward! We must act. I'm on tangisha. o s h o u w d you want? y o u r h e f o d want to kill. We are o i s e d t strike. Leading the way. Trust in my command. 못 쫓아 간척한번 해주고 살려줘야지 불쌍한데 야, 모른다 모른다. 씨. 내가 키메라인 거 I am 여 i 잡았었나요? 나 Trust m 기감의 yeah. 기가 막히게 왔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키메라 딱 여섯 기딱 나오면 그냥. 번개 한번 쳐주면 그냥. god us a g 안 타. 데미지 무시하네. 3티어 안 가시나? 그냥 핀드 없이 모아 가지고 나오려고 하는 거네요, 보니까. 비스리스콜 하나 딱사 가지고 찢어 줘야 되겠다. 완벽. 어 잘못 아 잘못 죽었어. 하지만 사명 그만. 문제 될게 없습니다. 비스트가 없는. 나라면 인비질 먹고 다 당해 줄까? 한번. 이거라도 해야지. 당해 주자. 아 씨. 너무 착하다 진짜. 한번 당해 줘. 그냥 그 시원. 아이고 시원해라. 만족했지? 한 번이 마지막이다 다음이 없을 거니까 왜냐면 지지를 쳐야지 지지염 지금 보고 눌렀다면 오 많이 뭐하는데 뭐야? 뒤에 있 선생인가? 아, 깼으인가각오를못 짓겠지? 이 이게 뭐야? 스타 폴 공방 3, 3업이 되게 직전인 키파라다 막을 수 없지. 아씨더 주면 그분 나오시는데 아 가고에 금방 나오네. 이거 지진 안 겠지? 잠깐만. 아... 아... 아, 이거 뜬거 같은데 임팩 떴다. 잠만, 잠만, 어떻게? 히포가 많이 모인다면 해결해 줄 거요 한발 쏘고 죽어라 12개만 모이면 가능성 있다 1, 2, 3이네 175잖아요, 많아. 에바용. 야 공방 3 3 5인데 지면 안돼 아무리 뱀피어도 와개쎄 이겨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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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다시 뽑아 공중 내가 먹었다 근데 저걸 이길 수가 없다 어떡하지? 이걸 칠수 있는 애가 아무것도 없네 51나 아, 나무가 없네, 아다 죽었구나 I am 와 이번 핀드. 이야 좋아요. 아주 센스가 좋아. 안녕하세요. 좋아요 좋아 아주 좋소 아 <laughs> 죽었다 죽은 것 같아요 죽은 것 같아요 죽었어요 아 장풍 그냥 장풍을 써라 야, 빼는 타이밍 예술이었다. 오 잠깐만. 나 문에 문 막혔다. 저안 끝나네. 블래싱업 해둘걸 블래싱업. 아하. 그렇지 속도감으로 간다. 속도로 그냥 무한 뺑뺑이 돌리기로 그냥 끝을 내줘야지. 어차피 제가 히 포가 있 어서, 상 대가 공중 싸움 안 돼요？어, 지금 공중 싸움 쳤 습니까？조영신 이 에요？안 되죠 답답 할 겁니다. 바꾸기 나쁘지 않지 아, 근데 진짜 세네. 임 패가 괜히 임 패가 아니구나. 도 대체 언제 나오는 것인가? 저게쌈안 돼요. 정면 쌈 절대 안 됩니다. 복지도 이제 못 뽑잖아. 만화 관리 어떻게 하시려고요? 빨리 안 도망 가면 피관 리도 애매 해. 완성 되면 안티 랑 포탈 만 사서 가면 돼요. 저는 네, 어, 진짜 궁극기 답다. 저정도 인정이지, 궁극기인데 다시 생각해보면 진짜 데스나이트 궁극기 레전드임페페랑떠지지고대대로로레벨 영웅 웬웬한한다지 지지 을을요요 뭐 있어야 되지? 불마 욱랩도 욱랩도 질것 같고 무한 베쉬 터지는 마킹. 아칩트 6은 이기겠다 부활하면 돼서 메타몽은 스브 하나 신고 카이팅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스브 하나 신고 카이팅한다면. 여기야. 여기다. 장관이네, 야. GG. 아, 궁극기답다. 뭔가 이쁘구만.